안녕하십니까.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교통사고 분석과 사고방지 시스템 개발을 발표를 맡은 P-SIC팀 팀장 김준입니다. 네, 저희 P-SIC팀 같은 경우에는 Problem Solving with Intuition and Creativity, 직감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하여 총 네 명의 팀원들이 있으면서 학과는 총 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 두 학과가 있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우선 선론, 서론, 본론, 결론 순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며 어, 저희가 왜 이 더블유박스를 제작하게 되었는지 문제점 분석, 그리고 더블유박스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더블유박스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 주제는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우선 교통사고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어, 옆에 보이시는 지도와 같이 지도처럼 이제 빅데이터를 분석을 하여 지도에 적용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더블유박스를 다른 사진처럼 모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이런 더블유박스를 제작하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인천광역시 교통사고율을 조사한 통계청 통계 자료입니다. 어, 우리는 우선 이 그래프의 기존에 있는 데이터 값에다가 선형회귀 그래프 분석을 통해서 어, 미래 예측값까지 출력을 해냈습니다. 그 결과 다음 그래프처럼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선형회귀법은 어, 주로 기존에 있던 데이터를 통해서 다음에 어떤 데이터들이 나올 것인지 추출할 수 있는 분석법 중에서 하나입니다. 어, 주로 사용되는 분야는 인공지능이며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에 교통사고율도 분석을 해냈습니다. 그 결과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이를 보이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일어난 사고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린이 구역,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는 주로 횡단 중에 많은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주된 원인은 두 가지로 뽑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야간 운전입니다. 야간 운전 시에는 시야가 좁아짐에 따라서 보행자 확인이 매우 어려우며 어려운 어두운 옷을 입을 경우에는 반사되는 빛이 줄어들기 때문에 확인이 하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다음 사진처럼 어린이 보호구역에 실제로 불법 주정차가 상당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불법 주정차로 인하여 시야 확보가 어려우며 갑자기 나오는 보행자에 대해서는 대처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정부는 과연 가만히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사한 결과로는 옐로우 카펫과 보호구역 펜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하지만 옐로우 카펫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나타나는 보행자에 대해서는 효과가 없으며 어린이 보호구역 펜스 같은 경우에는 설치 구역이 매우 한정적이기 때문에 어, 일부 지역에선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펜스를 넘어서 주정차 사이로 빠져나가는 아이들에 대해서는 보호할 수 없는 하나의 인프라입니다. 이런 단점을 놓고 우리는 차라리 운전자에게 경고 시스템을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나온 게 더블유박스입니다. 더블유박스는 워닝 박스의 약자로서 어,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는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블유박스는 주로 세 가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엘이디 박스입니다. 엘이디 박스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들어오면 엘이디 불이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전력 소모 엘이디로 약 십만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며 엘이디 색을 더욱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주변에 검은색 케이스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태양광 패널입니다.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을 이용하여 전기 생산이 가능합니다. 또한 십 와트의 출력을 이용하여 두 배가 되는 전력을 생산하며 추가적인 비용이 없이 설치도 매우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흐린 날씨에도 전력 생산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메인 박스입니다. 메인 박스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컨트롤러를 탑재하고 있어 전력 소비가 매우 간단하며 밀폐형 문해 배터리를 사용하여 많은 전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아이알 센서를 사용하여 사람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런 더블유박스는 세 가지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첫 번째는 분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타사 배터리보다 방전 특성 기울기가 상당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고용량 배터리이면서 방전율이 낮습니다. 또한 누액으로 인한 시스템 손상이 거의 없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태양광 패널입니다. 이 패널 같은 경우에는 십 와트를 출력하고 최소한의 무게로 높은 출력을 낼 수 있는 패널입니다. 또한 쓰리 바이패스 다이오드를 사용하여 최소한의 부피로 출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피아이알 센서입니다. 피아이알 센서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 미터에서 최대 오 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한 센서를 사용했으면서 bandpass 필터를 사용하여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어, 옆에 보시는 이제 single hand wave가 보이시는데 작은 손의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신호값을 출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더블유박스의 기능 영상, 영상입니다.
네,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우회전 구역, 주정차 구역, 그리고 일반 주정차 시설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더블유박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리 보행자가 두꺼운 옷과 마스크, 선글라스, 모자를 써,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인식을 할 수 있으며 주변의 사물을 통해서 사물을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보행자만 콕 집어서 인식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런 더블유박스를 어떻게 도시에 적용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도시 모델은 송도입니다. 송도를 기준으로 약 오천 개의 더블유박스가 설치될 예정이며 주로 설치 구역은 우회전 구역, 골목길, 일반 차로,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이 더블유박스를 통해서 어떤 효과를 낳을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정부, 기업, 시민들 입장에서는 서로 윈윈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부가 기업한테는 더블유박스를 제작할 수 있는 강, 기회랑 그 다음에 광고를 줍니다. 그러면 그 기업은 더블유박스에 대한 일정한 금액을 지불하게 됩니다. 그 금액과 지불을 통해서 W 제작, 더블유박스를 제작한 정부는 시민들로 하여금 안정성을 보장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안정성을 바탕으로 시민들은 정부를 신뢰하게 되며 시민과 기업 사이에서는 마케팅 전략을 활용하여 시민들이 기업에 대해서 매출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총 네 가지의 기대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행자 교통사고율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길거리에 대한 보행자 정보를 우리가 새로운 빅데이터로 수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있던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새로운 빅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야말로 사 차 산업의 혁명에 맞는 플랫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로는 운전자에게 안전한 운전 문화 환경을 조성하고 사고 예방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인천광역시 바탕으로 전국 단위 교통 시스템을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며 사고율을 낮추기 위한 사업이 진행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더블유박스의 가장 큰 목표는 안전한 도로 교통문화 형성입니다. 보행자 사고는 감소, 기업은 성장, 정부는 신뢰. 더블유박스는 안전한 도로 문화를 형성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